안녕하세요 여러분, NextGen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최신 자동차와 바이크 소식을 빠르고 쉽게 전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투어링 바이크의 전설이라 불리는 2026년형 혼다 골드윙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 사양, 그리고 장거리 라이딩에서 어떤 경험을 제공하는지까지 모두 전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6 혼다 골드윙은 첫눈에 보자마자 플래그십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론트 페어링은 더욱 날카롭고 세련된 라인을 갖추면서도 골드윙 특유의 웅장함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주간주행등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윈드스크린 디자인은 고속 주행 시에도 바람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차체 색상 역시 더욱 고급스러운 메탈릭 컬러와 투톤 옵션이 추가되어 사용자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엔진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2026 골드윙에는 혼다의 기술력이 집약된 1833세제곱센티미터 수평대향 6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부드럽고 정숙한 회전 질감으로 유명하며 저속에서부터 고속까지 일관된 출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장거리 투어링 시 엔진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 마치 고급 세단을 타는 것 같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만 열어도 묵직하게 밀어주는 힘이 느껴지며 고속도로 추월 상황에서도 여유로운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변속 시스템 역시 한층 진화했습니다. 혼다의 자랑인 DCT 자동 변속기는 이제 더욱 빠르고 부드러운 변속을 제공하며 상황에 따라 최적의 기어를 자동으로 선택해줍니다. 수동 모드를 선호하는 라이더를 위해 paddle shift 방식의 조작도 가능해 원하는 타이밍에 직접 기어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라이딩 모드 또한 투어, 스포츠, 이코노미, 레인 등 다양한 환경에 맞게 설정할 수 있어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2026 혼다 골드윙의 진정한 매력은 편의 사양에서 폭발합니다. 대형 TFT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과 손쉽게 연결되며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기능을 모두 표시해 줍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모바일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스피커 시스템은 고속 주행 중에도 선명한 소리를 들려주며 장거리 주행 시 지루함을 느끼지 않게 해줍니다. 시트 역시 장시간 주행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하는 두툼한 쿠션과 넓은 시트는 몇 시간씩 달려도 피로가 쉽게 쌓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열선 시트와 열선 그립은 추운 날씨에도 라이더의 체온을 유지해주며 전동 윈드스크린 조절 기능은 상황에 맞게 바람을 차단하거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수납 공간 또한 투어링 바이크답게 넉넉합니다. 사이드 케이스와 리어 트렁크는 헬멧 두 개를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만큼 큼직하며 여행 가방과 장비를 모두 실어도 공간이 남습니다. 키를 꺼내지 않고도 버튼 하나로 열고 닫을 수 있는 스마트 시스템은 편리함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안전사양도 2026년형 모델에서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감쇄력을 조절해 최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앞차와의 거리를 자동으로 유지해주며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Traction control 시스템과 ABS는 노면이 미끄러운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주행 느낌은 한마디로 프리미엄입니다. 골드윙을 타고 도로 위를 달리다 보면 단순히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여행 그 자체를 즐긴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정숙한 엔진음과 안정적인 차체 밸런스, 그리고 부드러운 서스펜션 세팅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장거리로 갈수록 그 증가가 드러나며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몸이 생각보다 덜 피곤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2026 혼다 골드윙은 단순한 바이크가 아닌 하나의 이동식 라운지라 할 수 있습니다. 라이딩 중에도 음악을 즐기고 편안한 자세로 풍경을 감상하며 스트레스 없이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는 이 모델은 그야말로 투어링 바이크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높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만족감을 충분히 제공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NextGen Auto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와 바이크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라이딩 라이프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